후보자는 초중고등학교 교과 과정에 나오는 지구의 사십육억 년 역사까지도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인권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검증하고 토론하려고 하면 과학을 기반으로 해야 되는데 후보자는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 무자격 보수 기독교 탈레반주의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국가인권위원장으로서는 부적격이라고 봅니다.
부정, 부정은 안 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갑 김성회입니다. 자, 어쨌거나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외교안보, 경제, 사회 전반의 퇴행을 바라보고 있는 국민들이 진짜 이게, 이게 나라냐는 소리가 좀 절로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기관 설립 목적에 전혀 부합하지 않은 인물들이 계속적으로 청문회에 등장하고 있고, 오늘 나오신 후보자님도 죄송한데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국가인권위원회 기본 뿌리를 흔드시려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이 좀 되고 있어서요. 비과학적이고 배타적인 종교를 기준으로 삼아서 아, 다른 의견이 있으니까 좀 따라 어, 같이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 말씀 듣기가 좀 되게 불편합니다. 이 유엔에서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보편적인 인권에 대해서 합의를 하고 인권선언문 만들었는데 세계 인권선언하고 나서 이게 각 나라별로 잘 전포가 안 되니까 각 나라별로 이걸 좀 책임져줄 국가인권기구를 만들자라는데 전 세계적으로 합의를 하고 우리나라도 그게 들어선 거라 권고니까 우리가 논의하면 된다라고 하지만 유엔에서 웬만큼 전 세계적으로 합의가 된 내용에 대해서만 좀 권고를 하고 있는데 그런 내용들을 지키는, 지키고 어, 집행하려고 하는 것이 국가인권위원회다라는 생각에 동의하십니까?
예, 제가 알기로는 물론 권고와 우리 국내법적 효력을 갖는 것과는 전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 그리고 헌법에 의해서 체결 공포된 조약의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국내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다만 권고사항에 대해서는 권고의 의미를 갖고 각국에서 존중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런 권고를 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우리 국민이 과연 이것이 어떻게 될 것인가, 서로 상반되는 의견이 있을 때에는 그거를 잘 고려해서 우리가 국내법적 효력을 갖는 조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입니다. 네. 그런 점에서는 안창 후보자님이 극렬한 근본주의적 종교를 바탕으로 성소수자를 혐오하고 유엔이 촉구하는 차별금지법을 왜곡 선동에 앞장선 사람이다 라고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보도가 이어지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중앙 일간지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차별금지법 도입되면 에이즈 항문암 확산 이런 인권위원장 내정자, 뭐 경향신문의 보도도 있고요. 한겨레신문에서는 안창호 차별금지법 공산주의 혁명에 이용될 수 있어서 우려, 이런 식의 좀 우려스러운 보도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저는 이러한 주류의 의견에 대해서 좀 너무 종교적으로 후보자님 반대하시는 게 아닌가 좀 걱정이 되고요.
제가 하나 묻고 싶습니다.
강연에서 진화론 하나의 가설에 불과하기 때문에 배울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서 교육과정에서 창조, 진화론 가르칠 거면 창조론도 가르쳐야 된다. 제가 뭐 밖에서 이런 주장하시는 건 뭐 백 번 양보해서 그런 줄 알겠는데 이번에 서면 질의에도 그렇게 답변하셨더라고요. 거기서 말한 창조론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 말씀입니다.
그걸 과학적으로 어떻게 교과서에서 가르치나요?
반면에 진화론에 대한 과학적 증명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성경에 나와서 과학, 저, 제가 지금 기독교 신자라서 지금 말을 더듬게 되는데 성경에 나와서 과학적이고 진화론은 과학적이 아니니까 담으면 안 된다는 말씀하신, 잠시만요.
아니, 그거 말고요. 예. 아니, 제가, 제가 성, 성경에 과학적이라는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습니다.
자, 연방 대법원에서 진화론을 가르치는 교실마다 창조론을 가르치는 것은 특정 종교 사상을 퍼뜨리는 일이기 때문에 안 된다 라고 이미 위헌 판정을 사십 년 전에 했는데 지금 사십 년이 지난 지금 창조론을 가르쳐야 된다는 말씀을 인권위원장이 하고 계신 게 우리나라 인권위원회 특히 윤석열 대통령의 수준이라는 점에서 너무나도 안타깝고요. 이런 겁니다. 회사 대표가 있는데, 자, 제가 재정 책임자를 새로 모시고 왔습니다. 재정에 밝고 회계법에 능통해 있고 또 아주 가정적이고 훌륭하신 분입니다. 라고 해서 저희가 검증을 해보니 도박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지 않겠냐 했더니 나오신 분이 도박은 내가 회사에서 하지 않겠다. 퇴근하면 하겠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 모든 다른 조건이 갖춰졌다고 하더라도 이런 분이 지금 국제 기준에 맞춘 국가인권위원회를 할 수 있겠냐. 국-, 근본주의적 종교관을 갖고 지금 제가 보기엔 완전히 시대착오적인 주장들을 하고 계시는 후보자님은 사퇴하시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이어서 질문을 한번 좀 이어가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별금지법이 동성애에 대해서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해서 교회를 혐오하게 만들고 교회가 차별금지법 때문에 동성애 죄성을 지적하는 걸 못해서 위축이 되면 공산주의자 그람시의 바람대로 가정, 교회 및 국가 공동체의 변질과 해체의 원인이 돼서 공산주의 혁명으로 가는 긴 행진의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우려를 하시고 계시는데 공산주의 혁명이 우리나라에서 성공할 가능성 몇 퍼센트 정도로 보십니까?
저는 거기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했을 따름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말씀은 공산주의 혁명 우리나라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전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검사도 하셨으니까 아실 텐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공산혁명이 가능한 구조입니까? 너무 체제에 대해서 믿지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자유민주주의가 튼튼하게 있는 나라에서 공산주의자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공산혁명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신 건 좀 과도한 주장 아니십니까?
개인적으로는 창조론도 그렇고 진화론도 그렇고 단순한 믿음의 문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적인 증거보다는 믿음의 문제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양자에 대해서 같이 가르쳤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제가 그거를 학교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위치에 있지도 않을 거고요. 인권위원장이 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제 영역의 밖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제 종교적 이런 신념이 인권위의 객관성을 훼손시키지는 않을 겁니다. 두 번째, 차별금지법이 공산의 혁명이라고 지적한 이유는 첫째, 공산주의자들 중에 소위 말하는 네오막시스트들 중에는 바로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동성애는 사회주의 혁명, 공산주의 혁명의 중요한 핵심적 수단이다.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제가 그런 것들을 듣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을 비추어 볼 때 가능성이 제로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려를 표명한 겁니다. 이렇게 이용이 될 수 있다.
제가 후보자님이 동성애 반대 범국민운동본부 본부장으로 나오신 것 같으면 제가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으로 나오셨으니까 동성애 반대하십니까?
동성애는 찬성하는 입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는 벌써부터도 법을 이렇게 오래 공부하셨다는 분이 지금 큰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 자체는 반대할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가을 바람에 부는 바람도 반대할 수 없고요.
예, 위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 그거는 차별할 수 없고, 다만 그거는 제 개인적으로 아, 이거는 잘못하면은 기록된 대로
동, 개인적으로 예 싫다고 하는 것은 가능하다고 말씀하니까 그건 조금 이따 여쭤보고, 제가 혹시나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제가 사실은 지질학과 출신이거든요.
예, 예.
지구의 역사가 사십육억 년이다 이렇게 지금 어 여러 가지 과학적으로 증명됐는데 이거는 인정하시죠?
아, 그 부분도 저는 제가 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모릅니다.
아, 뭐 예를 들어 오십억 년도 좋고 삼십억 년도 좋은데 대충 몇십억 년이나 정도는 좀 합의가 되십니까?
어, 저는 그 부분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왜냐하면 국가인권위원장으로서 보편적인 과학 진리에 대해서 같은 믿음을 공유하고 있는지를 여쭤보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안 여쭤보지만 여기에 앉아 계신 모든 사람들이 아마 대략적으로 몇십억 년일 거라는 데는 동의를 하실 건데 지금 후보자님은 그건 동의가 안 되시는 건 거죠?
어, 동의를 안 한다 한다 그렇게 답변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답변하실 건데요?
여하튼 그 부분은 과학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하면은 과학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상황에 대해서 그래서
저도 제가 땅을 파보진 않았으니까 교과서에 그렇게 나오니까 믿는 거거든요. 그렇게 알고 여러 가지 논증을 통해서.
아, 그렇죠. 저, 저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그것도 신뢰, 신앙의 문제다, 자기의 믿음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래 계셨던 복음 법률가회 취지문에도 나와 있지만 동성 성행위는 성행위가 이제 악행이 만연해 있다 이런 입장이라서 지금 혹시 동성애는 선이 아니고 죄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동성애자에 대해서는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동성애에 대해서 여쭤봤습니다.
동성애에 대해서는 동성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죄악이라고 생각하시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지금 지, 지금 죄악이라는 표현은 저 기독교적인 관점에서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온 남색하는 자는 죄다라고 한 말씀을 믿으시는 건 거죠?
사람은 원죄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어, 후보자님은 어, 이성적으로 비판할 수 있어야 된다. 성소수자에 대해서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성적 소수자의 행위 중에 비판받을 만한 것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주시겠습니까?
그거는 제가 계속 거론하지 않지만 거론하는 게 그렇습니다. 나오시는 대로
에이즈와 동성애가 상관관계가 있다. 이런 건 과학적으로 좀 주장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 동성애가 에이즈를 유발한다. 이제 이런 주장을 하시는 건데 삼 번 좀 한번 보여주실까요? 자, 국가인권위원회에서 발행하는 혐오 표현 리포트에 사실관계를 있는 그대로 명시하고 있는 경우라도 대상 집단에 대한 부정적인 관념과 편견이 개입된 혐오 표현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맥락을 제거하고 통계적 사실만을 강조하면 집단에 대한 낙인을 강화하기 때문에 혐오 표현이 될 수 있다. 대표적인 게 남성 동성애자 집단에 에이즈가 만연해 있다 이런 주장일 것 같은데 이와 같은 국가인권위원회 발행의 혐오 표현 리포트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 평가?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과학적 근거에 의해서 국민들에게 만약에 저 지금 여태까지 나왔던 자료들이 사실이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런 부분은 국민들에게 널리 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이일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에이즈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질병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그런 것들은 국민들에게 널리 알리고 교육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공익에 맞는 거고 헌법 정신에 부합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님 최근에 김장환 목사님이라고 잘 아시죠? 기독교계 아주 큰 어른이신데 이분한테 공산주의가 기독교에 침투하고 있다, 유튜브 링크를 보내면서 이걸 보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저도 기독교인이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아니 어느 기독교가 어느 어느 공산주의가 어느 기독교에 침투하고 있는지 왜 이런 이런 망상들을 다 같이 공유를 하시는 건지 정말 어, 믿어지지가 않고요. 전환 치료 아시죠? 그 동성애자의 경우에 이성애자로 심리적 정신적 치료로 돌려놓는 걸 말, 말하는데 이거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말씀드렸듯이 다양한 견해가 있을 수 있고 그런 부...
아니 본인 입장을 여쭤보는 거예요. 필요하다고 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모릅니다. 다만 의견이 다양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의견이 다양하지 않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면 이천구 년 미국 심리학회가 전환치료는 효과적이라는 근거가 없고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어서 권하지 않는다라고 답했고요. 사회역학 전문가인 서울대 김승섭 교수가 지난 십 년 동안 전환치료 효과와 관련된 논문을 단 한 편도 보지 못했다라고 말해서 이건 논쟁이 이미 끝난, 미국에서조차도. 그런데 지금 후보자님이 주장하고 있으니까 문제라는 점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인권보도준칙 팔 장에 보면요. 언론은 성적 소수자의 특정 질환이나 사회 병리 현상을 연결짓지 않는다. 에이즈 등 특정 질환이나 성매매, 마약 등 사회 병리 현상과 연결짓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이게 인권위원회가 한국기자협회하고 이천십일 년 이명박 정부 때 만든 내용입니다. 이거 동의 안 되세요?
예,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나라 질, 질병에 관해서 과연 우선 질병이 과연 맞느냐 이것부터 논의가 되겠죠.
다시 토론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렇게까지 토론하시면 어렵고요. 후보자는 초중고등학교 교과 과정에 나오는 지구의 사십육억 년 역사까지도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인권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검증하고 토론하려고 하면 과학을 기반으로 해야 되는데 후보자는 그걸 받아들일 자, 어, 준비가 안 돼 있는 무자격 보수 기독교 탈레반주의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국가인권위원장으로서는 부적격이라고 봅니다.
부정, 부정은 안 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